정부 정책 효과로 풍력주들의 관심도 상당히 높은데요. 그런데 이 풍력 관련주들이 일시적인 테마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실적주로 좀 자리를 잡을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섹터 전망과 주목할 종목들까지 함께 짚어주시죠.
네, 우선 이 풍력이라는 부분은 우리나라 어떤 뉴딜 지수에 대한 모멘텀으로 가고 있지만 더 전 세계적으로 이제 풍력 발전에 대한 시장이 좀 크게 성장하면서 풍력 발전 관련 글로벌 기업들도 주가가 좀 현재 좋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 이 정부의 그린 뉴딜 효과에 이제 꾸준한 실적까지 뒷받침되면서 풍력주가 단순 테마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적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대표적인 풍력주로 꼽히는 해당 풍력 발전 설비 업체죠. 이 씨에스윈드는 최근 한 달 새 공급 계약 4건을 체결한 내용을 좀 공시를 한 걸 본다고 하더라도 우선 해외 쪽에서의 그런 그 풍력에 대한 관심이 높고 있다라는 것도 증명이 되고 있고요. 이 4건의 수주 금액만 본다고 하더라도 637억인데 작년 매출액이 7,994억 원의 약 8% 수준이지만 이 공급 제품이 세계적으로 뻗어나가고 있다는 점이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글로벌 시장 봤을 때도 이제 유럽이 재생에너지 산업의 좀 중심으로 꼽혀주고 있는데요. 유럽연합이 2050 탄소 제로를 목표로 이 그린 뉴딜 중심의 코로나19 대응 경기 부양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는 베트남, 대만 같은 아시아 국가도 잇따라 풍력 발전 투자 계획을 밝힌 바 있는데요. 이 베트남은 2025년까지 12기가와트 규모의 풍력 단지를 조성하고 대만 역시 2035년까지 총 15기가와트 해상풍력 단지를 건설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씨에스윈드는 지난 8월 기준에 약 6억 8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7,130억 원 수준의 물량을 수주했던 부분인데 올해 목표치인 7억 달러를 초과할 가능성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유럽 중심으로 해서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여기에 이제 그 정부가 친환경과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대규모 예산과 기금을 편성하면서 이런 그린 뉴딜 정책과 맞물리면서 기대감을 점점 키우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우선 정부 같은 경우는 내년에 11조 원이 넘는 역대 최대 규모 예산과 기금을 쏟아부을 예정이라고 좀 밝혔고요. 씨에스윈드 외에도 다른 종목들도 좀 관심이 높은데 최근에 좀 관심이 많이 가고 있죠. 이 유니슨 같은 경우는 풍력 터빈 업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난달 말에 이 163억 규모의 풍력 발전용 타워 공급 계약을 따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어떤 이제 풍력 터빈 업체에 대한 관심이 다시 한번 높은 상황인데요. 에너지 전환 또 그린 뉴딜 정책으로 15기가와트 규모 풍력을 설치해야 하는 정부에서는 이 풍력 터빈이 필수적인 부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이제 풍력 하부 구조물을 생산하는 삼강 M&T 같은 경우에도 지난 7월이었죠. 영국 해상 풍력 발전 단지를 짓는 아랍에미리트 람프렐과 576억 규모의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뭐 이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판단되고, 특히 이제 지난 7월에 한국판 뉴딜 발표 이후에 크게 올랐던 수혜주들이 이런 추가적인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10월 초에 이 뉴딜지를 추종하는 ETF가 상장하면은 이 편입 종목의 패시브 자금이 유입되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풍력 업체들에 대한 관심은 꾸준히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